하루 5분 투자로 삶을 변화시키는 법. 5분 인생 특강. 5분 인생 특강은 에릭 카플란이 저술하고 이지민이 번역한 책으로 하루 5분만 투자하면 성공, 건강, 행복에 이르는 비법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총 37장, 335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일의 작은 변화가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행복한 하루를 보내기 위한 10가지 방법. 평소보다 5분 일찍 일어나기. 하루를 시작하기 전 5분을 투자해 운동, 명상, 목표 설정 등을 통해 스스로를 준비시키세요. 이 짧은 시간 동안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거나 가족과의 시간을 가지면 하루의 기운이 달라질 것입니다. 희망을 주는 콘텐츠 소비하기. 미디어에 많이 노출된 현대 사회에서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책이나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정보는 하루의 기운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콘텐츠를 선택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건강한 아침 식사하기. 아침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단백질과 영양이 풍부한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면 신체에 에너지를 제공하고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생을 마라톤으로 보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 유지하기. 매일 5분을 투자해 자신감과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강화하세요. 자신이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하루 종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미소는 하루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가족과 친구의 말에 귀 기울이기. 주변 사람들의 말은 당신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세요. 그들의 지혜와 경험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하루를 최대한 활용하기. 매일을 긍정적으로 시작하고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세요. 매초, 매분, 매시간을 감사하며 활용하면 더 큰 성과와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명심하기. 다른 사람에 대해 좋은 얘기만 하고 그들의 행복을 기도하세요. 나쁜 말이나 험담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긍정적인 말로 그들을 응원하세요. 모두에게 공정하고 정직하게 대하기. 정직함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직하게 대하면 상대방도 나에게 정직하게 대할 것입니다. 진심을 전하고 대화에서 신뢰를 쌓아가세요. 에너지 조절하기. 하루 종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피하고 자신의 에너지를 잘 조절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하루를 계획하고 관리하는 5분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일찍 잠자리에 들고 일찍 일어나기. 잠자기 전 긍정적인 문구를 읽는 습관을 가지세요. 일찍 일어나서 긍정적인 하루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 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공에 이르는 7개의 단어. 배려심. 진정한 성공은 경제적인 것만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친구와 가족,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성공의 기초가 됩니다.
진정으로 타인을 아끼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격. 경제적 성공뿐만 아니라 인격 형성도 중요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인격을 쌓고 부정적인 상황에서 강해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격을 통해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선택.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매일의 선택이 누적되어 최종 목적지에 이르게 합니다. 성공은 올바른 선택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명료함. 성공의 80%는 자신의 목표와 원하는 바를 명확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은 집중력을 높이고 성공으로 가는 길을 확실히 합니다. 자신감. 자신감은 자기 확신과 목표 수립을 통해 얻습니다. 스스로의 능력을 믿고 도전에 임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노력하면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일관성. 성공한 사람들은 일관성 있게 자신만의 성공 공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정과 끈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기. 용기는 성공에 필요한 중요한 덕목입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는 의지를 가지세요. 명료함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루 5분으로 행복한 삶에 이르는 열쇠. 매일 5명의 사람들을 칭찬하라. 일출을 보라. 일몰을 보라. 먼저 인사를 건네는 사람이 되라. 검소하게 살라. 분수에 맞게 살라. 운수 나쁜 날에도 웃어라. 대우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하라. 모두에게 친절하게 굴어라. 다른 이들을 행복하게 해주어라. 무엇이든 절대 포기하지 마라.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이름을 기억하려고 노력하라. 물질적인 것이 아닌 지혜와 용기를 얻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정신은 강인하고 마음은 부드러운 사람이 되라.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7,000시간의 노력이 필요함을 기억하라. 나로 인해 무엇이든 처음보다 나아지도록 하라. 승자는 패자가 원치 않은 일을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아침에 직장에 도착하면 말 한마디로 동료들의 하루를 즐겁게 해주어라. 다른 사람들이 성과를 망치지 말고 더욱 부각시켜줘라. 누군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할 기회를 낭비하지 말라. 이 책은 매일 5분씩 투자하여 삶의 작은 변화를 일으키는 방법을 제시하며 성공과 행복을 이루는 길을 안내합니다. 이러한 간단한 습관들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긍정적이고 풍요롭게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